제8대 후반기 성남시의회 9월 의정활동 소식입니다. 성남시의회는 9월 7일 사랑의 장기기증의 날을 맞이하여 사랑의 장기기증 운동본부와 간담회를 가지며 윤창근 의장과 강상태 위원장의 사랑의 장기기증 운동본부 경기지부 홍보대사 위촉식을 가졌습니다. 사랑의 장기기증 운동본부 박진탁 이사장은 사랑의 장기기증 홍보대사 위촉을 축하하며 더 많은 생명을 구하고 더욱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는데 마음과 뜻을 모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어 강상태 위원장은 장기기증은 신체의 훼손이 아니라 우리가 할 수 있는 고귀하고 아름다운 사랑의 실천이라고 말했으며, 윤창근 의장은 장기기증 문화 확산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장기기증을 통해 소중한 생명을 살리는 생명 나눔 실천 운동에 많은 관심과 동참을 바란다고 호소했습니다. 성남시의회 박호근, 남용삼, 강신철, 강현숙 의원은 제8회 경기 동부권 시군 의장협의회 주관 의정활동 우수의원으로 선정돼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의정활동 우수의원은 경기 동부권 시군 의장협의회에서 모범적이고 의욕적인 지방의정활동으로 지역발전과 주민복지에 앞장선 의원을 대상으로 총 10개 분야에서 활동이 우수한 의원 17명을 선정했습니다. 성남시의회에서는 의정연구발전 분야의 박호근 도시건설위원장, 주민참여소통 분야의 남용삼 문화복지위원장, 지역현안 해결 분야의 강신철 의원, 의정활동 분야의 강현숙 의원이 주민을 위한 의정활동 공로를 인정받아 수상의 영예를 안았는데요. 표창패를 수상한 4명의 시의원들은 시민의 목소리를 귀담아 듣고 끊임없이 시민들과 소통해서 시민들의 삶의 질이 향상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성남시 청소년재단 중원청소년수련관은 지난 11일 선거를 통해 선출된 제6대 청소년 행복의회 당선증 교부식을 갖고 본격 활동에 돌입한다고 13일 밝혔습니다. 청소년 의원 28명은 이날 시의회 본회의장에서 당선증과 배지를 수여받고 입법 제안 등 청소년 정책의 자문단 역할을 수행합니다. 청소년 의원들은 1년여의 임기 동안 교육문화와 인권 권익, 환경복지 등 상임위에서 의정활동을 펼쳐나갑니다. 윤창근 의장은 지난 7월부터 의정연수와 예산심의 등의 활발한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는 청소년 의원들에게 응원과 격려의 박수를 보낸다며 앞으로 추진될 의회에서도 청소년들의 권익 증진을 위한 행보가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성남시의회는 14일 충남 독립기념관 겨레누리관 컨벤션홀에서 열린 전국 시군 자치구 의회 의장협의회 제238차 시도대표회의에 참석했습니다. 의회는 자치분권, 인사권 독립에 대해 열정적인 논의를 하고 왔다며 지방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 시민 중심의 자치분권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성남시의회는 15일 추석 명절을 앞두고 성남우체국과 성남분당우체국을 방문하여 격려하고 위문금을 전달했습니다. 코로나19 이후 대면을 꺼리는 경향으로 인해 우편물이 폭증했을 뿐만 아니라 이번 추석은 코로나 기간이 길어지면서 만나지 못하는 아쉬움을 전하려 전국에서 오가는 명절 선물 등의 우편물 증가로 업무량이 급증하여 집배원들은 밀려드는 일감에 쉴 틈도 없이 일하고 있는데요. 성남시의회는 이러한 어려움에도 빠른 우편물 전달에 최선을 다하는 집배원들의 노고에 감사를 표시하기 위해 우체국을 방문했습니다. 윤창근 의장은 시민들이 즐겁고 풍성한 추석 명절을 보낼 수 있는 것은 집배원 여러분 덕분이라며 여러분이 있어 따뜻하고 훈훈한 명절을 보낼 수 있게 됐다라고 말하며 건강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성남시의회는 17일 도쿄 패럴림픽에 출전해 메달을 수상한 윤지유, 김한수, 윤추자 선수들을 만나 축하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이에 윤지유 선수는 성남 시민들의 성원이 큰 힘이 됐으며 3년 뒤 2024년 파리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반드시 따고 싶다. 열심히 준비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 성남시의회는 윤지유, 김한수, 윤차주 선수의 수상을 축하했습니다. 성남시의회는 17일 다가오는 추석을 맞아 관내 야탑동에 소재한 807 의경대를 방문하여 의경들을 격려하고 위문금을 전달했습니다. 위문금은 지역 소상공인을 돕는 취지에서 성남시 지역화폐인 성남사랑 상품권으로 전달되었습니다. 위문 격려에는 성남시의회 윤창근 의장, 더불어민주당 마선식 대표의원, 의회 운영위원회 박영애 위원장이 참여했는데요. 807 의경대 조봉두 대장은 많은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는 성남시 의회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항상 맡은 바 소임을 충실히 하여 안전하고 행복한 성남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윤창근 의장은 코로나19로 휴가 및 외출 제한에 따른 어려움을 위로하고 노고를 격려하면서 코로나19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음에도 국방의 의무를 다하는 의경들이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고 따뜻한 추석 명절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란다고 격려했습니다.